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3.6 버전 후반부에 등장하는 픽업 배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원신 공식 카페에 백출 웹 이벤트인 명의의 처방이 오픈되었습니다. 이벤트를 클리어하는 게 약간 난해할 수 있으니 빠른 정답을 원하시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천추아저씨 처방전 배합으로는 연꽃받침 2개, 청심 1개, 도마뱀 꼬리 2개가 필요하고요. 노어르신 처방전은 화염꽃 꽃술 1개, 유리백합 1개, 반딧불 정수 2개, 유리주머니 1개가 필요하고요. 팥쥐의 처방전은 라즈베리 1개, 도마뱀 꼬리 1개, 후타오 1개, 유리백합 2개가 필요합니다. 세 가지 처방전대로 모두 약을 제조하면 원석 40개와 각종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픽업 배너입니다. 5성 캐릭터는 감우와 백출의 이중 배너로 구성되고요. 4성 캐릭터는 카베, 피슬, 캔디스가 나왔습니다. 감우를 요즘 뽑을만 한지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이야기할 수가 없어서 기준을 좀 나눠봤습니다. 먼저 나선을 노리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뽑기 좋습니다. 무조건 뽑으라는 게 아니라 좋은 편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솔직히 지금 끝나가는 픽업의 나히다와 닐루가 뉴비분들에게 너무 압도적으로 좋은 캐릭이라 그렇지 감우를 뽑는다고 해서 컨텐츠를 소화하지 못하는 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선을 클리어하길 원하지만 36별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원석 타협을 볼 생각이어도 저는 데려오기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신학을 뽑은 분들은 감우와 함께 빙결조합 구성도 잘 하시겠지만 감우는 요즘 빙결조합보다는 향릉과 베넷을 필두로 하는 융해조합에 많이 데려가는 분위기인데 향릉 4돌파가 아닌 게 아쉬워도 일단 향릉은 무료 지급 캐릭이라는 점에서 접근성이 좋고 현재 4월 스타라이트 상점이 초기화된 후 5월에는 베넷이 나오기 때문에 종려 대신 대체 쉴드 캐릭을 기용하면서 타협을 보는 융해조합을 구성하기 좋습니다. 다만 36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한가 물어보신다면 저는 솔직히 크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은 그렇다 치더라도 12층 1번 방의 성의 짐승 패턴이 감우가 딜을 안정적으로 넣을 환경을 박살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종려가 거의 반강제적이고 스펙이 웬만큼 종결급으로 올라오지 않으면 데미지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감우를 위한 5성 무기인 사냥꾼의 길, 아모스, 약수, 좀 더 본다면 천공의 날개 이 중에 하나라도 있어야 하고 감우를 위한 악단 4세트나 심해 4세트가 종결급 스펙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36별을 위해 감우를 뽑을만 하다고 봅니다. 물론 거두절미하고 찐애정이라면 뽑으시고요. 감우의 종결 스펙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도 많이 있지만 조만간 더 자세한 리뉴얼 세팅 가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백출의 육성 소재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돌파 소재는 리월 특산물인 유리주머니, 버섯몬 재료, 신규 보스인 죄 깊은 침례자를 잡으면 얻을 수 있고 특성 소재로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열리는 리월 특성 비경, 버섯몬 재료, 신규 주간 보스인 아펩을 잡으면 얻을 수 있으니 백출을 뽑으실 분들은 미리미리 파밍해 두시고요. 카베 육성 소재도 공개되었습니다. 돌파 소재로는 수메르 사막의 아시파트라바나 늪에 있는 애도의 꽃이랑 버섯몬 재료, 풀큐브를 잡으시면 되고요. 특성 소재로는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열리는 수메르 특성 비경 클리어, 버섯몬 재료, 주간보스 아펩을 잡으면 됩니다. 이 외에 백출과 카베의 포지션이나 추천 세팅 등등 자세한 부분은 출시 이후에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은 4성 캐릭터 부분입니다. 라인업은 개인적으로 무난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카베는 아직 나와봐야 더 정확히 알겠지만 카베를 포함한 피슬, 캔디스의 입지에 대해 간단하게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카베 무기의 경우 3.5 버전의 윈드블룸 이벤트를 꾸준히 했다면 지급해줬던 배포 무기인 꽃장식 대검을 카베가 쓰기 좋고, 삼성 무기 중에 원마만 보고 당장의 드래곤 블러드 소드를 사용해도 좋기 때문에 무기 접근성은 좋은 편에 속하고, 스스로 힐을 하면서 풀원소 on-field 구성을 쓸 수 있기에 사용할 만한 성유물 폭이 넓은 편이지만 궁극기를 써야 평타가 풀원소로 바뀌기 때문에 궁극기 의존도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카베는 기본적으로 풀원소 반응을 사용하기에 무난한 취직처 개념으로 살펴보면 파티에서 들어갈 자리는 다양한 편이겠지만 이미 개화와 만개 조합에서 거의 정점을 찍었다고 볼 수 있는 닐루와 아라이탐을 보유 중이라면 카베만의 메리트를 느낄 수 있을지 의문인데 이 부분도 출시 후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은 피슬입니다. 무기의 경우 픽업에 자주 등장하는 절연 활이 피슬의 4성 종결 무기로 쓰이는데 없더라도 삼성 무기 중에 탄궁이 초반 단계에서 패시브 피증을 제외하더라도 가성비 무기로 쓰이기에 무기 접근성은 무난한 편이며 성유물 확보도 당장에 2, 2세트로 섞어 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세팅이 쉬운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고, 궁극기도 약간의 추가딜과 오즈 갱신 개념이라 의존도가 크게 높진 않고 필드 편의성 면에서도 그냥 오즈만 꺼내놓으면 밥값을 하는 캐릭입니다. 풀원소 출시 이후에도 촉진으로 강력해졌으며 만개의 매력 때문에 시노부가 너무 부각받아서 그렇지 만개랑 촉진은 메커니즘이 다르고요. 피슬은 여전히 탈사성급 성능을 보여주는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6돌파 여부에 따라 협동 공격의 횟수와 오즈 지속시간 측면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솔직히 6돌 아니어도 키울만 하지만 이건 개인별로 기준이 다를 테니 확실히 강한 캐릭터를 원하신다면 6돌파를 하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캔디스입니다. 기본적으로 간헐적인 물원소 부여를 하는 체력 개수 서포터 포지션이기에 성유물이나 무기 확보는 쉬운 편에 속하지만 명함 기준으로는 궁극기 지속시간이 9초로 너무 짧아서 1돌의 지속시간 증가가 너무 필요하고요. 1돌을 해도 사실 광범위 물원소 부여 효과는 다른 캐릭터가 등장할 때마다 한 번씩만 부여하기에 광범위 물원소 부여의 메리트를 확실히 가져가려면 역시 6돌을 해야 좋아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로는 좀 아쉬운 느낌의 캐릭이지만 개화 조합을 구성할 때는 상당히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은 필요하시면 정지해서 참고하시고요. 캐릭터 픽업과 무기 픽업이 잘 맞물리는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우는 복각에 맞춰서 감우의 전용 무기인 아모스도 함께 복각을 했습니다. 다만 한정 무기가 아닌 상시 무기인 점과 백출을 뽑을 계획이 없는 분들은 백출 전무가 픽돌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성에서 등장하는 제레왈은 예능이 아닌 이상 감우가 쓸만한 무기로 보긴 어렵기 때문에 무기 픽업과는 잘 맞물리지 않는 편입니다. 백출의 경우 전용 무기인 병락의 옷과 함께 출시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전무 의존도가 그렇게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함께 등장하는 사성 무기인 저녁별은 나히다 복각 때 함께 무기 픽업에 등장했으면 좋았을 텐데 후반부 픽업에 넣어준 게 너무 아쉽습니다.
다만 백출이 아예 못쓰는 무기는 아니고 개화조합에서 공격력 버프 이점을 그냥 버리고 원마의 이점만 살려서 쓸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캔디스의 경우 픽업에 등장하는 4성 무기인 페보창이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피슬의 경우 감우 전무인 아모스는 안 어울리고요. 함께 등장하는 4성 무기인 재래활도 별로 어울리지 않아서 무기 픽업 접근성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그럼 이번 픽업 캐릭터 이외에 이번 픽업 무기들은 어떤 캐릭터가 쓰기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모스는 요이미야와 타이나리가 마땅한 4성 무기도 없는 경우에 쓸만하지만 치확치피를 성유물에서 잘 챙기지 못했거나 원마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을 경우 우선적으로 추천되는 무기는 아닙니다. 백출 전무인 병락의 옥은 솔직히 백출 말고는 사용처를 잘 모르겠습니다. 재래활은 디오나가 1재련 기준으로도 패시브를 잘 터트릴 수 있어서 디오나의 전무로 쓰이는데 야란의 경우 다수전에서 사용할 때 패시브를 발동하기 좋아서 유사 1돌 체험을 가능하게 해주는 무기입니다. 그 외에 콜레이의 신협 패시브 특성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재래활이 추천될 수 있고 5성 무기가 없는 쿠조사레의 경우 4성 무기 중에 기초 공격력이 높은 편에 속하는 재래활은 좋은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녁별은 나히다에게 거의 전무급이며 미코도 쓸 수는 있긴 한데 4성 무기 중에 음유시인이 있거나 5성 무기를 보유 중이라면 우선 추천되는 무기는 아니며 공격력 개수를 사용하는 다른 캐릭터를 supporting하면서 서브 느낌으로 쓰는 측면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원충을 잘 챙긴 설탕이 재래학장이 없는 경우 쓸만한 무기입니다. 물빛 마카이라의 경우 원마 개수와 공격력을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에게 좋은데 최근 인기가 많은 원마 세팅 만개 발화 레이저와 촉진 조합의 북두가 쓰기 좋고 증발과 융해를 사용하는 치확치피 잘 챙긴 다이루크와 필드 탐험을 위해 사유에게 쥐어주기도 좋습니다. 용의 포효의 경우 각청에게는 여전히 전무급으로 쓰이고요. 아야토는 감전 조합에서 번개원소 부착 상태를 활용해서 칠흑검보다 더 데미지가 강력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4성 무기는 좋은 게 많은데 5성 라인업이 너무 애매해서 감우와 백출을 둘 다 뽑을 사람이 아니라면 이번 무기 픽업은 넘기는 게 좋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3.6 후반부 픽업 배너에 대해 부족하지만 여러모로 분석해봤습니다. 백출과 카베의 성능이 아직 미지수이지만 이번 픽업은 지갑을 병원에서 퇴원시키는 버전으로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기타 궁금한 것이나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